8월 13일 주일 역대상 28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지막 순간에도 기력과 총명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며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이 후세에 전해지게 하옵소서. 그것을 위해 준비하며 기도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28장 1절부터 21절입니다. 28장의 말씀 묵상 단어는 유언입니다. 28장 다윗 왕의 마지막 유언. 다윗 왕이 솔로몬에게 유언하다. 1절부터 10절. 1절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2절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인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3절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4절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5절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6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7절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8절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9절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10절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윗 왕이 성전 건축 양식을 전달하다. 11절부터 19절. 11절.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12절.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13절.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14절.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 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은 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15절. 또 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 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16절. 또 진설병의 각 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17절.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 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18절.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수레 금 곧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덮는 것이더라. 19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 다윗 왕의 격려. 20절부터 21절. 20절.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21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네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아멘. 본문은 다윗 통치 40년의 결산으로서 1절부터 9절은 이스라엘을 향한 유언을 하고 9절과 10절은 솔로몬을 향한 유언을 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를 소집하여 솔로몬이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으로 왕위 계승자가 되었음을 선포하였습니다. 또한 솔로몬에게는 하나님이 이러한 택하심이 성전 건축이라는 특별한 목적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11절부터 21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받은 성전 양식을 솔로몬에게 넘겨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성전의 장소와 성전의 모형을 계시함으로 성전 건축에 인간의 계획과 생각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미리 구체적으로 방지하셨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마지막 격려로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이 되시며 온 백성들의 도움이 되실 것임을 확신시켜줍니다. 다윗 왕은 인생 마지막에 많은 위기와 고난을 겪었습니다. 밧세바를 간음한 사건과 우리아를 살인교사한 사건과 아들 암논의 다말 간음 사건과 압살롬의 왕자 살해 사건과 압살롬의 반란 사건, 아도니야의 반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성전 건축 준비와 성전 제도 마련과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 일과 솔로몬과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전 건축을 완공할 것을 유언했습니다. 역대상에서는 다윗 왕의 실수와 고난의 사건들을 배제하고 다윗 왕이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위해 살려는 점을 부각시켰습니다. 특히 예루살렘에 성소를 마련하고 아비나답과 오벳에돔 집에 있던 법궤를 옮긴 것과 성전을 지으려는 열망을 부각시켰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실수와 잘못으로 고난과 고통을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인생에서 하나님의 뜻하는 바를 이루어 놓고 가야겠다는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부족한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생애를 인정하고 후대의 모범이 되도록 하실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첫째, 모두에게 관용을 베풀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둘째, 말씀을 구체적으로 받고 구체적으로 실천하게 하옵소서. 셋째, 다른 사람을 격려하는 은혜로운 성도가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도 마지막에 후대에 무엇을 유산으로 남길 것인가를 미리 준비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비록 우리가 부족하더라도 최선을 다하여 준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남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